오.
CU 발견.
See you.
CU. 여러분, 알마티에 씨유가 들어왔다고 들었는데 실제로는 처음 보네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밖에서 이렇게 다 라면 먹고 있고, 아, 저희 음료 통에 담아서 이렇게 팔고. 여기 사람들 뭘 사 먹는지 봐야 돼. 음료수, 아이스크림.
아, 사람이 되게 많아.
와, 라면 냄새. 와, 여기 완전 그냥 한국처럼 해놨네.
아니, 대박. 한국에 파는 거 그대로 다 있어. 이거.
어, 그리고 과자 같은 거 유통기한이 좀 기니까 이게 물, 라면, 그러니까 과자류, 라면류.
아,
근데 이런 과자들이 여기서 잘 나가나?
보니까 가격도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
그래? 예감 구백오십 텡게. 그러면 한 삼천 원? 원래 예감 그 정도 하나 더 싼 거 같지? 그리고 여기 이렇게 생필품, 고양이 밥도 파네. 이건 현지 거.
팩도 파네, 막. 음, 대박. 잘 해놨네.
그래, 딱 이런 게 한국 편의점 컨셉이지. 문구류도 있고.
그렇네, 어. 근데 장사 잘 된다.
그다음에 와, 음료수. 야, 이거 뭐 에스케이유가 많네. 야, 이걸 감당하려면은 대기업이 들어와야지.
냉,
어, 카레, 다시다. 야, 진짜 많네.
쌀.
음, 이건 현지 쌀이잖아.
어, 난리네.
근데 여기도 로스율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유통기한 지나서 못 파는 거. 아, 그래, 이런 즉석밥 같은 거 또 들어와 있고. 가격 얼만데? 한국도 이 정도 해? 뭐 예를 들면은 천팔백 원, 그러면 한 오천 원 가까이 하는 거잖아.
아, 아니, 아니. 그럼 이- 더, 더 비싼 것 같은데, 얘가?
여기가 비싼 거야?
어.
이런 거 한국에서 얼마나 해? 한 삼천 원?
그 정도 한, 어, 삼, 삼, 사천 원 하는 것 같아, 컵밥.
사천 원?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 더 비싼 것도 아니네.
차이가 많이 나진 않는 것 같아.
육천 원. 어, 뭐야? 서울김치? 이거 현지 생산인데? 이건 딱 봐도?
어, 디피를 되게 아슬아슬하게 <laughs> 해놓으셨네. 아, 냉동. 아, 여긴 아이스크림이다.
아, 냉동을, 현지 냉동을 갖다 놨네.
음.
카자흐스탄 거야? 이거 봐봐.
어, 응.
펠메니라고 이제 여기, 여기 현지식 만두.
오빠가 얘기했던 거다.
이것도 그냥 다 현지 냉동이고. 아, 냉동은 취급이 어려워서 안 하나 보네. 이것도 다 현지. 아, 그래, 이런 거.
삼리야?
삼각김밥, 샌드위치, 도시락, 도시락 다 나갔어.
아,
도시락 얼만데? 뭐 예를 들면, 근데 안 비싸네. 좀 천칠백이면은 한,
어, 왜 한국이랑 비슷한데?
그지?
한국도 이 정도에.
그지? 그 정도면 사 먹지. 한 끼. 이것도,
그 정도 하네, 이거.
어? 뭐야, 이거 수입을 했다고? 그, 아, 아니구나.
떡볶이 뭐.
치킨도 여기서 만들어서 팔고, 어, 떡볶이.
제대로 하는데?
와, 칠백 숨. 판, 아니, 칠백 탱게. 아, 이렇게 컵으로 파는구나. 컵볶이네, 컵볶이.
먹어볼래?
어, 먹어보자. 이천백 원? 맛만 보는 거지, 뭐.
Здрасте, а можно 떡볶이 один?
А ну,
Да. А вы это сами готовите, либо это какой-то соус уже готовый есть?
У нас здесь готовый соус.
А.
Его привозят.
А это в пачке, да? Ну, готовый соус есть. А вот это рисовые клёцки здесь производите вот это 떡?
Я точно не знаю.
А, да?
이쑤시개 같은 걸 주나?
어. 섬세하시네.
<laughs> 야, 카자흐스탄에서 떡볶이라니.
그러니까.
Крышечкой закрыть?
Э, не, не надо. Можно только вот это палочки, либо зубочистки?
Да, конечно, приятного аппетита.
아, 뭐, спасибо. 밖에 나갈까? 응. 아, 다 라면 먹고.
응.
자, 먹어봐. 어때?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는데?
달달 매콤하구만.
음.
그러니까 이게 소스가 가공이 미리 돼서 나온대. 그러니까 얘네가 직접 요리하는 게 아니고.
아, 하는 게 아니고.
음. <laughs> 다 흘리고 다닌다. 여기다가 치즈를 쫙 해서.
음. 음. 아, 진짜 맛있겠다.
음.
아, 양념이 나오는 거구만.
여러분, 잠깐 커피 마시고 왔는데 김밥 다 나갔어. 샌드위치가 좀 덜 나가네. 샌드위치는 여기서도 많이 파는 거니까. 도시락 아까 하나 남았던 거 그대로 있고 김밥은 다 나갔습니다. 여기 뭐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도 김밥이네. 김밥이 있었네. 김밥이 여러분 근데 하나에 삼천 원이에요. 참치마요 삼천 원.
응.
여기 다 김밥이었는데 다 나갔어.
아, 베지밀이 잘 나가나 보네. 여기 들어와 있는 거. 나 아예 한 개도 안 먹었네.
음, 잘 안 안 팔리는 것 같은데?
참치가 한국처럼 비싸네.
참, 그치. 참치는 원래 근데 비싸니까 한국도. 와, 이게 뭐야?
오, 여기 싼 <laughs>
푸파퐁? 푸파퐁 카레. 다시다 하나 살까?
다시다? 오빠 약간 때려 넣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어. 있어야 되나? 오빠 필요하면.
아니, 있으면 더 맛있긴 한데.
오케이, 그럼 사자. 어, 냄새 잡을 거 뭐 그냥 잡히겠지, 냄새가? <laughs> 나 살짝 불안한.
<laughs> 뭐, 포켓몬이야? <laughs> 네. 아, 라면 인기 많아요. 네.
오빠 노래도 <laughs> 한국 노래야.
어. <laughs>
에이치오티야. 넌 뭐야?
이거 뭐야? 속초 홍게라면? 가격 봐. 미쳤음.
아, 미쳤다.
사천이백 원. 라면 한 사천이백 원 맞아 이거?
아, 미쳤는데. 야, 너무 비싼데?
이것도 신라면 김치맛 천이백 탱게니까 삼천육백 원.
튀김우동.
와. 어? 짜짜로니? 이건 왜 이렇게 싸 근데?
오, 아, 그랬다구나.
이거 현지 생산인가 보다. 짜짜로니 하나 살까?
좋아. 라면 중독자.
이걸 사면은 컵을 준다 했으니까.
어.
아니, 컵이 할인이 된다 했으니까.
아, 좋아. 좋아, 좋아. CU 장사 엄청 잘 되네.
음. 떡볶이 먹고 라면 먹고 나 불닭 먹고. Здрасте. Вам не остро вот это 불닭? Не остро вам? 응? <laughs> Нет?
아, 아니 뭐
음. 인터뷰해도 되는지 물어보는 거야?
아니 안, 안 맵냐고 물어봤는데 떡볶이도 한 판 다 비우고 지금 새로 하는 것 같은데?
아.
А у вас что больше всего продается здесь? Рамен нормально продается?
Рамен, кимпабы и также молоко, вот эти вот банановые, клубничные.
Молоко? А, тоже корейское молоко, да?
Да? Уже все раскупили на склад.
아, 어,
안녕히 가세요.
아.
아, 네. 안녕히 계세요.
Продавец, продавец.
야, 역시 K 한류 파워.
뭐 물어봐?
어?
아니, 이 주변 음식점 중에 씨유가 <laughs> 사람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야, 근데 나 저렇게 장사가 잘 되는 줄 몰랐네.
응. 응. 그러니까 애들이 딱 한국 문화 좋아하는 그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그리고 우리는 무조건 싸게 하려고 그러는데 사실 어쨌든 이건 마케팅이단 말이야.
어. 응.
지금 보니까 씨유도 틱톡 이런 데 벌써 다 올라갔고 사람들 올려가지고 비싸도 먹는겨.
근데 지금 다 팔렸잖아.
그러니까.
See you.
와, 아직도 사람이 많네.
야, 근데 진짜 사람 많네.
하긴 근데 아직 저녁 시간이니까 아직 일곱 시? 와, 완전 그냥 진짜 씨유 그냥 씨유네.
그냥 씨유야.
어.
아, 사람 꽉 차고 만석이야.
와.
야, K-편의점.
여기도 메뉴는 똑같네.
만 yen.
치킨 구백 탱게?
약간
이거 한 조각 구백 탱게 삼, 이천칠백 원?
이십칠, 이천칠백 원.
한국이랑 비슷한 거지?
어, 뭐 비스무리 크게 차이가 안 나.
어, 아, 여긴 떡볶이가 없네? 아, 있네, 떡볶이. 여기도 있어.
오, 떡볶이 맛있더라.
어, 아, 안녕하세요. 한국말 하시네.
와, 야, 근데 <laughs> 김밥.
와, 계란 다 팔, 아, 계란이래. 김밥 다 팔린 거야. 여기, 여기 봐, 여기도 샌드위치는 남았잖아.
김밥이 진짜 인기가 많네.
이건 뭐야? 아, 이거는 삼각김밥 천오백 원.
삼각김밥 천오백 원이네, 그럼?
한국도 그 정도 하지?
어, 천이백 원, 뭐 삼백 원.
음, 샌드위치도 삼천 원. 근데 이거는 뭐 현지 샌드위치가 있으니까 굳이 뭐 이걸 먹어야 되는 건 아닌데, 김밥은 대체가 없잖아.
비슷하네. 음, 맞아. 음, 동이 났구만.
야, 이거 브로콜리도 파네.
어머.
어, 누가 삼각김밥 여기다 하나 훔쳐놨어.
어. <laughs> 좀 이따 올라고.
이거 옮겨, 옮겨주지.
좀 이따 <laughs> 와서 사갈라고. 있으니까 먹어야지.
카프리썬, 아, 오랜만이다. 카프리썬.
오, 초등학교 때 많이 먹었는데.
이거는 다 현지 생산이고.
이거 꿀이야?
보자.
잼이야? 딸기잼 같이 생겼는데?
젤리라고 써있는데?
아, 약간 푸딩.
김치, 어, 이거 무생채야?
아, 무생채네.
어, 무생채
되게 서울 적혀있네.
팔백사십 탱게.
어, 우유인가?
잠깐만, 이거 우유 같다. 맞아, 우유야, 우유. 이것도 현지 생산, 이거 현지 생산. 베지밀. 이것도, 이거 한국 생산? 맞네, 이거 한국 거.
한국 생산?
한국 거 수입한 거. 베지밀도 근데 이거 꽤 나, 나가나 봐, 이게.
어, 그러니까 내가 어제 갔던 씨유도 베지밀 엄청 많았잖아.
어. 이건 뭐였을까? 베지밀.
그러니까 이게 수요가
어. 베지밀도 다 나간 거야, 그냥.
이것도 외국, 외국인들 엄청 좋아한다, 아몬드.
아,
맛별로 있는 거.
과자류도 한 이천오백 원 수준.
이건 뭔데 동이 났을까?
콜, 콜라.
아,
제로, 제로 콜라. 김. 김도 이거 하나에 천 원.
맛있겠다.
어, 보면은 짜파게티, 떡볶이. 근데 과자류는 생각보다 많이 나가는 것 같진 않은데요? 이런 것도 꽤 나가나? 아메리카노? 이런 팩, 팩 음료. 이것도 그렇게 많이 나간 것 같진 않아, 보면.
음, 많이 안 나가네.
이제 차라리 무슨 뭐 음료, 청포도 뭐 이런 거
이 컵 퀄리티가 좋은 것 같은데? 구백 원.
구백 원? 어, 플라스틱.
빨대도 들어있어.
어, 그러네. 이거 현지에서 찍는 거겠지? 어, 이건 현지 생산한 컵. 와, 하여튼 사람 많아요. 이거 봐. 이런 치킨 종류도 잘 나가는 것 같아. 다 나간 거 보니까.
음, 다 나가. 그냥 딱 뭐가 인기 있는지 바로 알겠다.
음. 밖에서도 이렇게 먹고 있고, 꽤 쌀쌀한데도 밖에서도 먹고 있고.
김밥이 엄청 잘 나가네.
김밥이랑 라면이네, 결국.
음.
김밥, 라면, 음료.
그 치킨. 치킨.
어, 그리고 치킨이랑 떡볶이 이런 거. 근데 이게 오픈빨일 수도 있어, 사실.
아, 이거 얼마 안 됐는가?
어, 오픈한 지 그렇게 오래는 안 됐을 거야. 그래서 이게 오픈빨일 수 있어서 보면은 근데 연령대가 다 지금 어리잖아. 하여튼 카자흐스탄은 한 몇 개월 지나서 다시 CU 왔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사람이 오고 뭐가 잘 나가고 그걸 한번 또 보면은 어 이게 오픈빨인지 아니면 진짜 좀 롱런 할 수 있는 어 그런 사업 아이템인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여튼 뭐 대기업이 들어온 거라서 사실 뭐 그거는 다 분석을 하고 들어왔겠지만은 그냥 개인적으로 좀 궁금합니다. 예.
네.
<laughs>
네.